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고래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팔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다시 새벽에 강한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48,000불을 뚫려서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비트코인 언제쯤 지지가 나올 거고, 그리고 또 왜 이렇게 계속 하락세가 나오는지 오늘 간략하게 좀 말씀드려볼게요. 기관이 지금 뒷짐지고 있다. 가격 변동성이 커진 이유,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레거시 금융시장의 해묵은 문제 재현, 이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이슈는 아니지만 이 추천받은 전 재무장관 라스킨이라는 사람이 어쨌든 우리가 이 시장을 투자하는 그런 요소에 있어서 별로 반갑지 않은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글래스노드 데이터에 따르면서 거래소의 순유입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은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넣으면서 팔려고 넣겠죠. 그러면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파니까 비트코인이 하락될 수밖에 없는 요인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그 선물 미약정 관련돼서 미결제 약정이 계속해서 줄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누군가 비트코인을 사든지 팔든지 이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제 비트코인 하락세에 조금 영향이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인덱스 보시게 되면은 공포 지수를 가리키고 있고, 지금 현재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제 글래스노드 차트를 보게 된다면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유입이 될 때마다 여기에서 이제 거래소에 이제 그 보유량이 늘 때마다 가격이 올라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12월부터는 이제 거래소에 여기서부터 쭉 하락을 했지만은 여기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일단은 유입이 계속 된다는 얘기죠. 거래소에 계속 비트코인 축적은 하고 있지만 누군가는 이제 비트코인을 팔고 있다, 이런 얘기를 조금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제 연말에 이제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48,000달러 이하로 지금 하락됐고, 그 이상 더 하락될 가능성이 일단 좀 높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차트를 보게 되면 어저께 그었던 차트고요. 어저께 여기 48,500불, 그 다음 48,000불을 밀리면서 현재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추가적인 그 상승이 나오게 되지 않는다면은 여기 45,500까지도 충분히 밀릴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은 시장 지금 현재 별로 좋지가 않아요. 계속해서 물량들이 거래소로 유입이 되고 있고, 또 이렇게 되면은 또 계속 하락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됩니다. 지금 매수하면 안 되고, 혹시라도 지금 매수를 하실 거면은 여기 48,500불이나 500불을 돌파해서 여기 49,000불 일단 올려놨을 때 그때 보셔야 돼요. 지금 매수를 잘못하게 되면은 또 여기서 재차 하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하시고, 그래서 지금 일단 또 신규주들도 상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말씀드렸던 라이브피어 관련된 종목이 오늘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시장도 안 좋고 그리고 급등이 나왔지만 지금 다시 밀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그 관심은 이제 제가 항상 논의 얘기하지만은 상승보다는 하락 쪽에 조금 관심을 가져보자. 그리고 지금 비트토렌트도 이제 메인넷 관련된 이슈가 나와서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근데 여기 워낙 큰 매물대가 지금 현재 몰려있다 보니까 큰 상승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이콘도 어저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앞에 다 설명을 드렸고, 매물대도 일단 있고, 그리고 airdrop은 반드시 제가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어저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될 수밖에 없고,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공짜로 숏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죠. 그래서 선물을 알아두고 선물을 미리 준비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재차 한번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시장 기류가 많이 안 좋고 계속해서 더 하락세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신중하게 좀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관련돼서 종목들 올라가는 종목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말씀드렸던 이 기코인도 오늘 어저께 이제 새벽 오늘 아침에 크게 상승해줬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드리진 않을 거예요. 어저께 기코인이 제가 말씀 대비 한 20% 이상 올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 조금 변동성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조금 일단 하루 정도 쉬고 내일 오늘 만약 조정이 나와서 잘 지지라인이 잡히게 된다면 비트코인이 그때 다시 한번 좀 괜찮은 종목들 한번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앞에서도 봤듯이 간략하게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앞에서도 봤듯이 여기 이런 구간들 있잖아요. 이런 구간들에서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계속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고점 돌파한 다음에 쭉 다이빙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는 시점이 지금 여기에 있는 시점이랑 비슷하다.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한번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가 고점 돌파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심하다. 그래서 만약에 일단은 여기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 일단 45,500불, 45,000불까지 일단 단기적으로 하락될 것 같고, 여기에서 만약 지지 라인 되게 된다면은 다시 반등을 해줬다가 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물량 솎아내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림. 그래서 대략 1월 한 초중순, 중순 정도까지는 비트코인을 조금 박스권, 하락 박스권으로 좀 놓고 보자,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뭐 투자하시는 분들 계속 투자 이탈도 많이 나오시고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 또한 그렇고, 그리고 특히 갖고 계신 분들이 뭐 수익도 깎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니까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정신 바짝 차리시고 멘탈 관리 잘 하시고 하락장 나왔을 때 여기에서 또 잘 매수를 하게 된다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또 잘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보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꼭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TV였습니다.